<laughs> 하하하, 정말. 진주단의 협력자는 훈련장에 기다리고 있댔지. 난 이만 가볼게. 푸른벚꽃. 이번에도 잘 부탁해. 가자, 동백. 돌아가면 귀에 못이 박히도록 혼내줄. <laughs> 아, 형님, 그건 좀 봐주라. 푸른벚꽃. 임무에 대해 설명하겠다. 조사대실로 오도록. 그냥 여기서 해주셔도 나쁘진 않을 거라 봅니다. 예, 흥경님, <laughs> 아까 전에 거기서 해도 나쁘진 않은데. 다음에 조사할 area는 예, 천관산 기슭이다. 식용의 균열과 가까운 장소라 얼마나 위험할지 상상이 가지 않는군. 너의 랭크라면 천관산 기슭을 조사해도 되겠군. 예, 본볼 조사는 어떤 사람이 협력받을 예정이다. 몇 명을 내리겠다. 우선 훈련장으로 일단 가도록. 상행. 손님 덕분에 제주도에서 신상품이 들어오게 됐소. 매번 손님에게 신세 질 수 없으니 슬슬 하야하고 싶은데 어찌됐든 좋은 선물 들어왔으니 많이 사주시오. 아, 좋습니다. 손님 기다리고 있었어. 이번엔 <laughs> 아, 바로 그거요. 예, 타파워씨가 신상품 보내지 않겠다고 하지 뭐요. 왜 맨날 내가 가면은 거절만 당하는지 궁금하신가? 그거 사정 있어 말이요. 예, 단달 미네랄을 3개쯤 선물해주고 가서, 가지고 가서 선물로 가지고 가서 타파워씨에게 잘 좀 말해줘. 저건 또 어딨어? 어디서 구해냐? 자, 훈련장을 갑시다. 아하. 근데 어쩐 연으로 하나지방에 가게 됐어요? 조상님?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푸른벚꽃! 이쪽은 캡틴 상인씨야. 이분이 포푸니크가 있는 곳까지 안내해 주실 거야. 호프니크? 그게 새로운 호프니의 진화형의 이름이구나.
아침에는 실례했습니다. 저는 캡틴 상이라고 합니다. 분보를 만나려면 포푸니크의 힘을 빌려야 합니다. 다만 당신이 포푸니크에게 인정받을 수 있을지 없을지는 가봐야 할 수 있을 겁니다. 일단 안전에 주의하며 청가전으로 출발해 주시지요. 상인 씨도 너와 비슷한 분이죠? 비슷하다고요? 상인 씨도 자신이 어디에서 왔는지 모르거든. 게다가 기억까지 잃은 상태야. 아하, 너와 함께 행동하다 보면 뭔가 떠올릴 수 있을지 않을까? 그럼 푸른벚꽃 이번에도 잘 부탁할게. 플레이트에 깃드닌 쓰러뜨린 거인들의 힘. 플레이트 손에 넣은 존재 자유자재로 변하여 힘을 발휘하리라. 방목장 좀 갈까요? 토대무기도 이제 슬슬 꺼내서 좀 해봐야죠. 써봐야죠. 토대무기 33렙이긴 한데, 제일 적구먼. 그래도 진화시키다 보면은, 아니, 레벨업 시키다 보면 되겠죠. 워크나이퍼 잠시 있어. <laughs> 그리고 은근히 전기 타입도 필요하. 왜 파티가 <laughs> 지금 생각 드는 거지? 왜 파티가 다 디아루가 할 때처럼 이렇게 되냐? 디아루가 할 때처럼 비슷해지고 있는 기현상. 니네 둘은 예비다, 예비. 쓸만한 애들이 또 뭐가 있으리요.
이렇게 하고 접대는 배워놓고 이렇게 안 했죠. 깜빡해갖고. 뭐 하지? 무슨 애로 해줄까? 불타는 여기 불꽃 없니 있으니까 얘를 좀 뺄까? 아니야, 그냥 이렇게 해줍시다. 일단 나중에 우두머리 얻어야지. 우두머리 토대부, 우두머리 엠페레트, 우두머리 초유몽이 있다는 얘기를 들었수 있다. 그 세 마리 다 모아둬야지. 우두머리 아니 대량발생 없습니까? 청관산 기슭, 기지 한번 갑시다. 와, 신전 보인다. 와, 이건 썸네일. 첫 장부터 저기 뭔가가 있어. 너무 기대되잖아. 오, 코코파스! 코코파스다. 아, 푸른벚꽃 왔군요. 사는 곳 암석. 그렇다는 것은 바위 타입이나 땅 타입 포켓몬을 아는 거라는 겁니다. 예, 그리고 저기 시공의 균열 바로 아래에 보이는 산이 바로 천관산입니다. 저 주변 일대는 자력이 포켓몬에게 모종의 영향을 끼치고 있는 것으로 추측되고 있습니다. 산행과 함께 산을 등산하자. 자, 오랜만에. 나중에, 우리 모부기 이로치도 얻고 싶은데. 언제 누가 왔는지 알 수 없는 포켓몬의 조각상이다. 이거 좀 알려주면 참 좋겠는데? 픽시네.
잠만요. 넨트라 도감이 완성됐나? 좋습니다. 여긴 어떤 포켓몬들이 많이 서식하고 있을까? 제가 보니 파라섹트도 이거 안 좋았더라고요, 제가 보니. 실수했다! 또 낮은 기회로. 좋습니다. 보스 몬스터가 아닌 메가가 있네? 아, 여기 있구나. 일단 저장을 좀 하겠습니다. 아, 여기 가디 나왔니, 윈디 나왔네요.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지? 예, 동그란 분볼은 제가 기억하고 있는 분볼과는 모습이 다르다고 들었습니다. 예, 그렇지만 전격을 방출하는 건 똑같다더군요. 예, 섣불리 접근하면 위험할 겁니다. 전기가 통하지 않는 포켓몬을 잡아두는 것이 좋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복제하랴 분노하랴 포켓몬도 여러모로 힘들겠군요. <laughs> 그래, 힘들지. 포켓몬도 인간도 살아가기 위해서 말이야. 진지단 캡틴 상해, 그리고 은하단의 조물에게여서, 조물에긴 아닌데, 위험한 동굴의 왕 분볼을 말려하다니 어찌 이리 괘씸한 짓을. 하지만 이 상냥한 동백님께서 특별히 너희가 동굴의 왕을 만날 자격이 있는지 확인해주도록 하지. 최고 수준의 방해 공작을 통해서 말이야. 아니, 사양 싫은데요. <laughs> 나 동백의 생각은 이렇다. 왕이 폭주하는 것은 시조님의 가호를 받는 것이라고 말이야. 힘이 더욱 강해졌으니 좋은 일인데 왜 당연하지 않겠나. 그러니 왕을 마음껏 폭주하게 해서 시로님께 우리 금강단이 올바르게 살아가고 있음을 보여드리도록 해야지. 그거에 곧 내가 이 땅에 태어난 이유나 다름없다고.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애초에 산속에서 분볼이 혼자 전기를 방출하고 있을 뿐인데 은하단이 끼어들 이유가 있어? 그러니까 얌전히 촛불마을로 돌아가라고. 포켓몬을 폭주 때문에 괴로워하고 있는데 어찌 저렇게 제멋대로 해석할 수 있죠? 예, 푸른벚꽃님 어떻게 하실 건가요? 계속 가요. 가는 길이 위험하긴 하지만 안전운전이 제 자명이 걱정하세요. 예, 푸른벚꽃님, 호프니크를 만나려면 이 미옥의 동굴을 지나야만 합니다. 예, 동굴에 사는 포켓몬은 어둠 속에서도 아무렇지 않은 골배들. 아니, 꽤 어두우니 발밑을 조심해주세요. 갑시다. 아, 그냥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로딩해서 가야 돼. 약간 좀 신색이 좀 <laughs> 고러네. 이상하군요. 동굴을 비추는 애플이 없다니. 설마 동백님의 방해 공작인 걸까요? 하지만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제게 경로를 파악하는 건 식은 죽 먹기니까요. 어둠 속이든 안천호이든 정확한 길로 나아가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를 따라와 주세요. 진짜 따라가는 거네? 그냥 나 혼자 가라는 줄 알았는데 진짜. 기억은 선명하지 않자 제게 소중한 파트너가 있었습니다. 이런 기억나진 않지만 불꽃을 사용하는 포켓몬인 것 같더군요. 지금 여기에 있었다면 이런 어두운 길도 밝혀줬을 텐데. 잠깐 멈추셔야 했습니다. 우측에 우두머리 크로벳을 확인했습니다. 평소 같은 당신 나아가는데 아무런 방해가 되지 않았겠지만 지금 어두운 속 조심해서 나쁠 건 없죠. 진로를 수정해서 안내하겠습니다. 그럼 저를 따라오시죠. 그냥 쟤를 격파하고 가는 게. 그러고 보니 저와 닮은 사례가 있어서 그의 포켓몬 이야기나 승부를 했습니다. 라고 한 건가? 승리하는 것은 그 무엇보다 좋아해. 갑자기 이런 말을 하네요. 너무 빨리 지나가요. 유혹의 동굴의 종착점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기억은 없지만 제 마음속에는 중요한 것들이 남아있는 것 같네요. 여기까지 도착했으니 거의 문제 없을 겁니다. 저건. 아이고야. 어두운 채로 내버려두면 다른 사람이 지나려 할 때 위험할 겁니다. 횃불을 원래대로 되돌려 놓죠. 이건 시키지 않아서 다행이다. 푸른벚꽃님 횃불을 모두 돌려놓았습니다. 안전한지 확인해봤는데 아무 문제 없는 것 같은 출발하죠. 횃불을 이정표 삼아 나아가면 동굴의 정착점까지 갈 수 있을 겁니다. 아, 이젠 내가 직접 가는 거야? 자, 이제 고고. 나비 박사님께 들었습니다. 당신 하늘에서 떨어진 사람이라는 것을요. 저도 비슷합니다. 정신을 차려보니 이 히스이 지방이라 불리는 들어본 적 없는 장소에 있더군요. 이름 외에는 아무것도 기억나지 않아요. 5세대 때 나왔죠. 진자분들이 구해주신 겁니다. 나 얘가 조상이라 생각했는데 그냥 그 사람이 온 건가? 나 정확히 이름은 기억 안 나네. 잠만요.
네, 맞습니다. 아, 맞네요. 저는 얘가 조상인 줄 알았는데 진짜 걔네 5세대 때 상행과 하행 두 사람 중 한 명인 상행이 직접 이 히스에 온 거네요? 아니, 조상이 온 줄 알았는데 진짜가 온 건 같기도 하고. 멍하니 서있는 저를 진짜분들이 구해주신 겁니다. 포켓몬을 길들이는 재주가 있어서 캡틴으로 임명되긴 했습니다만 이 세계에서 앞으로 무엇을 해야 할지. 포켓몬계 시공세계 히스이. 아니, 다음이 5세대 리메이크긴 한데, 그땐 또 어떻게 되려나. <laughs> 적당히 길었군요. 그럼 서두르시죠. 제발 4세대 리메이크만은 되지 말아라. <laughs> 5세대가 스토리라든지 그런 게 참 좋긴 한데. 방금, 아! 아! 들켰어! 이런. 아하. 폭포 오르기 같은 건 나중에 할 수 있으려나? 근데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건 참 좋네. 헤이, 디 플리즈! 뒤돌아보세요. <laughs> 이런. <laughs> 이런. <laughs> 아, 다들 보냐. 아, 이런, 이런. 다들 진화시킬까? 다들 눈치가 좋아. 다들 진짜 눈치가 좋아서 문제야. 이런. 실수로 잘못 눌렀어. 오케이.
무슨 포켓몬이 있을까? 쟤를 좀 잡고 싶은데. 우두머리 쟤가 있잖아. 먹을 때 잡았었어야 됐었는데. 됐다. 일단 쟤는 피하고. 오, 뭔가 유적 같잖아? 모처럼 씌워놓은 횃불을 제자리로 돌려놓다니 너무한 거 아니야? 남의 호의를 헛수고로 만들고 말이야. 뭐가 호의야 그게. 방금 그게 호의였다고요? 네, 그래서는 사람이 지나갈 수 없지 않습니까? 같은 캐지끼리 관점이 이렇게나 달랐어요, 원. 이 불을 꺼둔 것일 뿐이라고. 이런 동백님의 호의를 스포로 만든 얼간이들에게 동굴의 왕 분보를 만나게 해줄 것 같아? 여기 지나가고 싶다면 내 파트너를 먼저 쓰러뜨려보라고. 어떻게 하실 건가요, 푸른벚꽃님? 이길 거예요. 당연히 이겨야지. 가자, 스컨테이크. 지독하다는 소리를 듣더라도 당당하게 싸우자고. 나 쟤 잡았던가? <laughs> 갑자기 드는 생각인데 잡았던가? 하하하하하. 첫 장부터 화염방사 같으니라고. 하하하하하. 이놈 보소. 자, 오랜만에 네 실력을 보여줘라. 레벨을 좀 올려야 되나? 레벨 올려야 되겠다. 한동안 토대부기하고 렌트랑 올려야지. 아이고야. 언제 토대부기 지진 배우나? 그럼 좀 살만한데. 아니, 그게 남네?
무료 회복해주나요? 오케이. 잘 들어. 나도 스컨탱크도 지지 않았다고. 뭔 소리야. 그러니까 다음에는 또 도전하겠어. 스컨탱크를 회복시켜야 하니 지금 물러나주겠어. 이건 그저 전략적 후퇴 아니 진로 수정일 뿐이니까. 예, 방심하지 말라고. 참 노련한 분이군요. <laughs> 예, 동배님은 대체 뭘 하고 싶으셨던 걸까요? 저희는 일단 고대 채석장으로 갑시다. 채석장? 회복시켜준 게 아니네. 회복템 살 걸 그랬나, 마을에서? 회복 아이템도 좀 모아놔야 되겠구나. 고대 채석장. 야, 고대인데 이렇게 채석까지 했다고? 야. 고대 채석장입니다. 예, 신전을 짓기 위해 돌을 캤던 곳이지요. 어허. 인간과 포켓몬이 힘을 합쳐 일했던 걸까요? 아니면 포켓몬들이 알아서 잘라낸 걸까요? 남아있는 돌들을 벽으로 활용하면 포켓몬으로부터 숨을 수 있을 겁니다. 상인씨, 당신은 분명 원로님, 여긴 무슨 일이시죠? 상인씨가 기억을 잃으신 건 시공의 균열 때문인 건가요? 균열은 관련 없는 것 같은데 기억나는 것이 아무것도 없어서요. 어디에 살았는지 가족이 있었는지도. 그러니 균열에 대한 거라면 푸른벚꽃님이 훨씬 더 잘 아실 겁니다. 그렇군요. 상인씨의 기억이 돌아오면 좋겠네요. 푸른벚꽃님, 시공의 균열이 떨어지기 전에 뭔가를 본 것은 없으십니까? 있었어요. 그렇군요. 이상한 마력에는 그 힘의 근원이 되는 무언가가 있을 것 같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럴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조사해본 바로는 먼 옛날에도 시공의 균열이 생긴 적이 있었고 그 뒤로 이름이 전해져 내려오고 있다더군요. 균열 너머에 어떤 세계가 펼쳐져 있는지 생각해봤는데 제 생각에는 아마 신호님의 세계가 아닐까. 과거에 닫혔던 시공의 균열이 어째서 다시 열린 걸까요? 그리고 어째서 푸른벚꽃님이 떨어지신 걸까요? 알 수 없는 일투성이네요. 원로님, 부디 이 의문을 밝혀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렇게 되면 폭주하는 왕 때문에 불안해하는 사람들도 조금은 마음이 편해질 겁니다. 이곳에 사는 모두가 지금의 저에게는 무엇보다 소중하거든요. 저는 그저 유적을 보는 걸 좋아할 뿐이라 조사는 푸른벚꽃님이 전문이니깐요. 그럼 또 뵙겠습니다. 이것을 빠져나가면 금방입니다. 너무 서두르거나 당하지 말고 지나가시죠. 갑시다. 아, 이런. 이거 페더볼이라도 만들 재료가.